안녕하세요. 강남허준 하랑한의원 원장 박용환 원장입니다. 오늘 마침 진료 시간이 비어서 어, 실시간으로 라이브를 한번 해서 여러분들께 궁금한 것을 어, 질문도 받고 어, 중간에 어, 좋은 내용이 있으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 벌써 들어오신 분이 계시네요. 예, 오, 네. 근데 이게 지금 어, 영상은 보이는데 제가 답을 채팅으로 해드리는 게 아닌가 봐요. 오늘 어, 라이브는 처음 해봐서 네, 평소에 혹시 궁금하셨던 거 있으면 제가 미리 공지를 안 해드려가지고 <laughs> 그렇게 많이 보진 않으실 것 같은데 아직은 어, 궁금한 거 있으면 네, 네, 라이브 하고 있습니다. 마침 지금 시간이 진료 중간에 잠깐 예약이 비어가지고요. 반갑습니다. <coughs> 네, 라이브로 하니까 좀 떨리네요. 음. 어, 제가 어, 최근에 지금 질문 올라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어, 눈 운동에 관련된 질문들이 좀 제법 많은 것 같고요. 네, 양양이님 안녕하세요. 어, 그 다음에 불면에 관한 이 두 가지 질문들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 어, 네. 네, 안녕하세요. 오용도님. 에, 네, 저는 <laughs> 라이브, 라이브 제가 처음입니다. 네, 눈 운동을 하도 질문을 많이 주셔서 워낙에 예전에 제가 올려놓은 영상이 있는데 어, 그 눈 운동법이 어떤 건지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야, 네, 역시 눈 질문하시죠. 어, 눈은, 눈도 일종의 근육이고요. 눈이 간과 연결되어 있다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간에 혈, 피가 풍부하면 눈도 그만큼 영양 공급이 잘 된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어, 간에 있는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주는 방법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근데 혈이라는 것은, 피라는 것은 한의학에서는 열을 받으면 문제가 생겨요. 열을 받으면 다 위로 치솟잖아요. 그러면서 열을 받으니까 눈 쪽에도 열기가 몰릴 거고, 그래서 이 열을 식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네, 그래, 맞습니다. 네, 그래서 중요해서 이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떨어뜨려주는 약재를 쓰는 것이 결명자예요. 결명자. 네, 눈 마사지 알려드릴게요. 결명자라는 약재를 왜 먹냐면 간에 있는 열을 떨어뜨려줘서 간의 열을 떨어뜨려줘서 눈 쪽으로 올라가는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결명자가 그렇게 유명한, 어, 눈에 좋은 약초로, 어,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명자를 살짝 볶아서, 어, 보리차, 어릴 때 먹던 보리차처럼 그렇게 물을 내려서 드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눈 부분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눈 부분도 근육이란 뜻이죠. 그래서 이 근육을 강화시켜주면 마치 우리가, 어, 이두박근 운동을 하면 여기에 알통이 생기듯이 눈에도 뭐 알통이 생기진 않겠지만 눈에도 근육을 강화시켜주면 이 부분의 혈액순환이 더 잘 되어서 안구건조증이나 시력저하나 혹은 어떤 눈이 침침한 거라든지 눈이 좀 요즘 뻑뻑하다든지 혹은, 어, 굉장히 요즘 그 나이 드신 분들은 황반변성이라는 질병이 아주 무서운 시력 실명까지도 이를 수 있는 질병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 있, 있는 방법으로, 어, 알려드리고 있고, 또 옛날에 한의원에서 눈을 치료를 많이 드릴 때 그 난시라든지, 어, 약시인 분들도, 어, 간혹 이런 치료법들을 통해서 좋아지는 사례가 있곤 했어요. 요즘은 눈 때문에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이 조금 적어서 안타깝긴 하지만, 어, 어쨌든 그때 알려드린 댁에서 할 수 있는, 어, 댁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 게 바로 이 눈 운동법입니다. 어, 그래서 눈을 뭐, 맨 처음 할 거는 손을 비벼, 뜨겁게 비비세요. 비비면 여기서 약간 이제 구수한 냄새가 나잖아요. 예, 그 날 때까지 해서 눈 앞에 딱 이렇게 대고요. 눈을 떴다 감았다 떴다 감았다 하는 거예요. 양쪽을 떴다 감았다. 그렇게 해주시면 눈, 손바닥에서 우리가 좋은 기운이, 따뜻한 기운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따뜻한 기운이 눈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 이 기운을 좋게 해주는 거죠. 아, 이때 뜨거운, 뜨거운 것으로 하게 되면요. 네, 뜨거운 걸 올려주면 이 뜨거운 것 때문에 오히려 수분이 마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 몸 눈, 어, 눈 안쪽에 눈물샘이 있는데 이 부분을, 어, 순환을 시켜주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너무 뜨거운 것을 하지 않고 그냥 따뜻한 것이면 좋은데, 따뜻한 게 내 손에 있는 기운으로 전달해 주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뜨겁게 비벼서 손을 가지고 눈을 먼저 깜빡깜빡 해주는 것이, 어, 첫 번째 기본, 어떻게 보면 운동에서 스트레칭 같은 개념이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손을 이렇게 모으셔서, 어, 눈 주변에 있는 뼈들을 다 이렇게 마사지 해줍니다. 마사지 해주는데, 자, 안쪽에 있는 물론 혈자리를 정확하게 하시면 더 좋아요. 여기가 정명혈이라는 곳인데, 정명혈을 저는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누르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이 눈 안쪽에 보면 여기 좁쌀만한 뭔가가 만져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하면 편하거든요. 꾹꾹 눌러줍니다.
누를 때는 꾹꾹 눌러서 시원하다 싶을 정도로, 아주 아프진 않지만 아, 시원하네 하는 정도로 강도로 눌러주는데요. 자, 여기도 양옆에 있는 어, 동자료나 사죽공 같은 뭐 혈자리를 알면 더 좋겠지만 잘 모르시면 주변에 있는 뼈, 뼈 외곽을 따라서 쭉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저도 진료하고 또 컴퓨터 화면도 많이 보고 어, 그러다 보니까 눈이 피곤할 때가 많은데요. 요즘 뭐 누구나 다 핸드폰을 많이 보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시고 윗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지금 라이브 보시면서 같이 해보시죠. 네, 그리고 난 다음에 눈은 아, 죽염물은 간혹 자칫 잘못하면 폐하가 안 맞으면 눈을 좀 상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이 뒷부분으로 근육이 있어요. 근육들이 이렇게 여섯 개가 있는데 에, 상하, 상하 좌우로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움직이게끔 하는 근육이 눈에 달려 있어요. 이 근육들을 다 운동시켜 주는 거예요. 눈 운동 많이 아시죠? 양옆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리고 아래 위로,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네, 반대쪽 대각선으로, 그 다음에 돌리기, 반대쪽으로도 돌리기. 네, 이렇게 해주시면 눈이 각 부분마다 운동이 돼요. 네, 그리고 어, 나서 뒤통수 부분에서, 머리 뒤통수 부분에서, 자, 우리 이 부분을 보면 어, 뒤통수 부분에 쭉 내려오다가 이 부분이 항상 피로가 많이 쌓여요. 이 부분 바로 아래에 목이 다 이제 연결되어 있고요. 바로 딱딱한 부분이 이렇게 만져집니다. 이 부분에 피로가 쌓여서 피로 물질들 때문에 눌러주시면 딱딱하면서 어, 눌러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편안하다, 시원하다는 느낌이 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들을 손을 뒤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 해줍니다. 마사지 해줍니다. 지금 뒤통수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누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양옆에 태양혈이라고 부르는 관자놀이 이 부분도 이렇게 마사지 해주세요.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눈 앞에 있는 수정체가 있을 때 이 수정체 전체를 싸고 있는 홍채라든지 뭐 이런 앞쪽의 구조물들이 어, 좀 운동이 되기 위해서는 눈을 앞으로 봤다가 멀리 봤다가를 자꾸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이 손을 이렇게 한 다음에 엄지손가락을 눈으로 봤다가 몇 초 봤다가 좀 있다가 바로 먼 곳을 보고, 물론 먼 곳은 조금 산 같은 하늘이나 산 같은 곳을 그렇게 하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엄지손톱을 봤다가 먼 곳을 봤다가 엄지손톱을 봤다가 먼 곳을 봤다가 하면 이제 눈이 수축이 됐다가 이완이 됐다가 수축이 됐다 이완이 됐다가 하니까 또 눈 운동이 되겠죠. 그리고 또 손을 비비셔서 눈을 깜빡깜빡 하면서 해주시면 이게 눈 운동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이런 방법만 하루에 삼 회 정도만 매일마다 해보세요. 이거 지금, 어, 많이 해봐야 오 분 정도면 충분히 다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오후에, 아, 서너 시경에 피곤할 때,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한 세 번만 하루에 꾸준하게 해주시면, 어, 굉장히 눈이 개선이 많이 되는 걸 느끼실 거고요. 어, 심지어 어떤 분들은 이 방법을 조금 더 상세하게 해서, 해서, 어, 시력이 개선되는 경우도 있고요. 시력이 개선된다고 하면 어떤 사람들은 이게 뭐, 어, 거짓말 아니냐, 뭐, 뻥치지 마라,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어, 제가 고등학교 때 이 방법을 사용해서 실제로 영 점 삼까지 갔었는데 영 점 팔까지 삼 개월 만에 됐습니다. 네. 네, 라이브 방송도 아마 업로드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이 방법을 통해서 제가 한의원에서는 많이, 아, 침치료도 하고 한약도 쓰고 하지만 댁에서 이 방법을 알려드려서 이 방법만으로 시력이 개선된 분들이 제법 많아요. 제법 많아요. 어, 조금 전에 한 거는 간략하게 요약해 드렸는데 제가 옛날에 했던 방식을 완전히 풀 영상으로 올려드린 영상도 있는데요. 다시 한 번 더 올려드릴게요. 자, 손을 비벼요. 같이 합시다. 오늘 라이브 들어오신 분들, 네, 손을 비벼서 세게 비비다 보면 여기가 약간 닭똥집 타는, 닭똥 타는 냄, 뭐죠? 에, 닭똥 태운 냄새, 뭐 그런 표현들 쓰는데 약간 구수한 냄새가 날 때까지 비벼서 눈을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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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안쪽, 안쪽 여기 혈자리들이 다 있어요. 이 주변을 따라서 꾹꾹 눌러서 보통 한 군데에 십 회 이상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눈 주변을 꾹꾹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것만으로 여기에 혈액순환이 됩니다. 그 다음에 관자놀이도 풀어주시고요. 물론 혈자리는 이 앞에 밑에 있는 사백, 뭐 찬죽, 이렇게 동자료 이런 식으로 쭉 다 해주면 더 좋은데요. 잘, 혈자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주변에 뼈만 따라서 해주셔도 충분하고요. 관자놀이 푼 다음에 머리 뒤통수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를 꼭 풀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꾹꾹 눌러서 여기는 엄지손가락이나 아주 조금 강한 거, 저는 간혹 그 휴대폰, 휴대폰 모서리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꾹꾹 누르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버스 타거나 대중교통 이용하거나 혹은 나 혼자 있는 공간에서는 그렇게 휴대폰으로 뒤통수를 좀 문질러서 풀어주셔도 됩니다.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손가락을 앞에다가 눈을 앞을 봤다가 뒤를 봤다가 앞을 봤다가 뒤를 봤다가 하면서 어, 눈 자체를 수축하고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눈 운동 양옆으로, 아래 위로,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각각 십 회 이상씩 꼭 해주세요. 그리고 눈 돌리기, 반대쪽으로 돌리기, 이렇게 여러 가지 방향으로 해주시면서 눈을 풀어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다시 손을 비벼서 눈을 깜빡깜빡 해주시면 눈이 한결 편안해지실 겁니다. 어, 뭐 또 제가 라이브를 어떤 시간대를 잡아서, 어, 자주 이렇게 해드릴 건데, 지금 오늘은, 어, 진료 시간 중간에 이제 갑자기 환자분들 예약을, 저는 예약 진료를 하는데요. 중간에 이렇게 시간이 비어서, 어, 갑자기 연결해 드렸는데, 다음에는 공지해 드리면, 어, 들어오셔서, 어, 제가 또 여러분들과 질문과, 어, 또 답을 해드리는 소통하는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금이라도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어, 뭐 말씀을 드릴 테니까, 네, 진짜 실시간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분 제가 요약해 드렸는데, 따라 해보셨나요? 조금 더 눈이 편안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눈, 눈 운동을 올리다 보니까 어떤 분들이 좀, 어, 이게 정말 되느냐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실제로, 어, 도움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떤 분, 한 분께서, 어, 그냥 눈 비비는 것만 하면 안 되냐라고 하시는데, 그것만으로는, 어, 말 그대로 간의 기별도 안 갑니다. 예, 좀 전에 알려드린 그것을 하나의 루틴으로 생각하시고 쭉 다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라이브 방송은 뭐 시범적으로 해본 거니까 이 정도로 하고, 저도 좀 곧 있다가, 어, 환자분 예약이 있어서 치료를 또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또 건강하시고 강남허준 채널 꼭 기억해 주시고 건강을 위해서 자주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